반갑습니다. 혈류순환계 좌심실 혈류 저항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좌심실 혈류 저항은 좌심실에서 혈액을 전신으로 내보낼 때 받는 저항을 반영하는 지표입니다. 이 지표는 유출 경로에 병변이 있을 때, 유출 경로에는 병변이 없으나 대동맥의 혈액 흐름 속도가 느릴 때, 전체 혈관의 저항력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. 이 지표를 통하여 대동맥 판막 협착 혹은 전신 혈관의 경화 정도와 막힘 정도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수치가 높을수록 위험도가 상승하는데 대체로 머리, 심장, 신장에서 발생합니다. 머리에 나타나면 현기증, 실신, 의식 상실을 보일 수 있습니다. 심장에 나타나면 혈액 공급이 부족하여 협심증, 부정맥, 혈전, 심장의 피 고임 또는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 신장에 나타나면 신장 관류를 감소시키거나 신장 기능이 점차 저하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.